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이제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전하지요. 고린도 교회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여러 어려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도 바울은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를 쓰게 돼요. 먼저 고린도 전서에서 앞부분에는 이들에 대한 인사를 하고 나음, 다음에는 이들을 질책합니다. 왜냐하면 이들 안에 분당과 파당, 즉 자기들끼리 파당을 지어서 싸웠습니다. 나는 무슨 파다, 나는 무슨 파다, 서로 그 파당을 만들어 싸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너희가 다 하나님 앞에 속하고 예수께 속한 자들이지 어떻게 너희 안에 여러 파들이 있을 수 있느냐고 그들을 질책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가지고 있던 여러 어려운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에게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십시오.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를 우리에게 좀 알려주십시오 라고 그 사도 바울에게 요청을 해요. 그래서 뭐 부활의 문제에 대하여, 죽음에 대하여 여러 가지에 대해서 이들이 알고 싶었던, 해결하고 싶었던 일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뭐에 관하여는 이라는 표현을 하면서 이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십육 장은 이제 마지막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이 문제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십시오 라는 거에 대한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늘 마지막 부분 어떻게 시작합니까? 십육 절에 관하니까 무슨 문제가 나오느냐 이렇게 나오지요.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연보에 관하여는, 즉 우리가 예전에 교회다 하는 거를 우리 예전에는 연보라고 많이 불렀어요. 지금은 우리가 연보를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헌금이라고 이제 우리가 하거나 예물이라고 합니다. 근데 예전에는 이 성경에 있는 대로 연보라는 표현을 우리가 많이 썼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는 이 연보에 관해서 우리가 연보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거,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라고 질문을 했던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이 연보에 대해 써줍니다. 이제 연보에 대해서 내려 사도 바울이 이들을 권면하는데, 여러분 근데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여러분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연보 말고 앞부분에 여러 문제들이 있었고 이제 그 문제들에 다 이야기를 했는데 맨 마지막에 뭐를 하고 있느냐? 연보에 관한 얘기를 해요.
많은 문제가 있었는데 여러분, 우리는 주로 뭐에 관심이 많습니까? 우리는 주로 돈에 관심이 많습니다. 교회 예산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돈 문제를 첫 번째로 가르쳐 주질 않았어요. 일반 우리들 같으면 제일 먼저 돈에 관해서 좀 얘기해 달라고 돈에 관해서 먼저 하는 게 좋았을 건데 사도 바울은 돈에 관한 얘기는 맨 마지막에 합니다. 다른 문제들을 다 앞에서 설명하고 헌금 문제는 맨 마지막에 해요. 의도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신앙생활하는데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앞서서 나왔던 부활이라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차라리 여러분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날 많은 경우가 교회 첫 번째 관심은 예산입니다. 헌금입니다. 얼마나 헌금이 들어왔고 이번에 헌금이 얼마 들어올 것이고, 우리는 언제나 헌금이 모든 일을 하는데 일 순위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의도적으로 헌금 문제를 맨 뒤로 빼버립니다. 우리의 관심은 헌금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거기 때문이에요. 내 믿음을 바로 세워질 때 그 믿음의 결과로 헌금을 하는 거지. 헌금을 한다고 믿음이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헌금을 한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헌금을 한다고 내 삶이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헌금은 믿음의 결과인 겁니다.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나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시고 나를 지금까지 보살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 마음을 드리는 믿음의 행위가 헌금이지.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앞부분에 믿음에 관한 얘기들을 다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헌금 얘기를 다루는 겁니다. 우린 여기서 귀한 깨달음을 얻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예산에 관한 헌금에 관한 문제는 우리의 맨 마지막 관심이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의 첫 번째 관심이 여기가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가 왜 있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에서 뭐가 중요한지 우리는 주객을 전도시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말하지요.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왜 연보라고 했을까? 사실은 여기서 나오는 연보는 오늘 우리가 하는 헌금하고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헌금 예물이라고 하는 것은 주일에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하나님의 은혜 감사함으로 드리는 거지만, 특별히 연보라는 거는요, 여러분 연보, 여러분 연보라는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연보는 내어놓아 돕는다라는 뜻입니다. 즉 어떤 얘기냐면, 이 고린도 이 전서를 쓸 당시에 팔레스타인 지방에 경제 사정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아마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아마 대, 우리가 추측하기로는 기근이 심했고, 기근이 심했고 여러 가지 상황으로 경제 상황이 어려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특히 그 팔레스타인 예루살렘에 속해져 있는 그 팔레스타인 지방의 이 기근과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자 그 안에 있던 예루살렘 교회도 힘이 듭니다. 우리도 코로나라든지 아니면 여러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면 이런 교회도 예산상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당연하지요. 예루살렘 교회가 심히 타격을 받았어요. 교회를 이끌어 가야 되는데 교회 안에 예산이 없으니, 헌금이 없으니 아주 어려웠습니다. 근데 초대교회 가장 많이 하던 일들이 구제하는 거였습니다. 사실은 초대교회. 교회 안에 있던 과부들과 고아들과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을 교회들에서 해야 되는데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소식을 들은, 이 소식을 들은 이방인 교회들, 후에 나오겠지만 마게도냐라든지 여러 다른 이방인 교회들이 이 예루살렘 교회가 어렵다라는 걸 알자 이들을 돕기 위하여 헌금을 하는 겁니다. 그걸 연보라고 합니다. 내어 놓아 돕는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로 하면 구제헌금 그런 거와 비슷한 거예요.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 하는 헌금인 겁니다. 헌금의 일종이지요. 그래서 지금 그 구제헌금을 하는 걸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여러분 연보라는 이 말이 우리에게 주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연보는 내어놓아 돕는다라는 뜻인데 이 연자가 여러분 그 무슨 연자인지 아십니까? 버리다라는 뜻이에요. 버릴 연자입니다. 도울 보자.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도우기 위해서 내 거를 뭐 한다고요? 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도울 때 여러분 내 거를 버리는 심정으로 내놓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도움입니다. 안 그러면 어떻습니까? 내가 누군가를 도울 때 이 도와서 얼마나 나한테 다시 돌아올까? 내가 이건 돕는 거를 통해서 얼마나 나에게 이익이 있을까? 여러분, 이거는 연보의 개념이 아닙니다. 연보의 개념은 그저 내버리는 겁니다. 놓고 그거를 지지든 볶든 내어놓고는 신경 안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연보는 생색내거나 아니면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저 내놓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들에서 뭔가 할 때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교회가 뭔가를 하면 사진을 찍고, 제가 아는 분이 어, 서울 그 수도권에서 어, 그 공무원이세요. 공무원인데 사회봉사하시는 그쪽 부서의 공무원입니다. 얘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어요. 뭐 하다가 어떻게 요즘에 어려운데 어떻냐고 제가 물어보니까 여러 이야기를 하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뭘 돕는데 이렇게 물건이 구청으로 도와달라고 오는데 제일 힘든 게 교회랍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놓고도 가고 그냥 얼마 쓰라고 가는데 교회는 안 그렇대. 꼭 사진을 찍어야 된대. 그것도 이만한 천백만 원, 뭐 무슨 무슨 교회 백만 원 기부 해가지고 요만한 거 하나 들고 꼭 사진을 찍어야 간다. 그래서 꼭 그걸 만들어 놔야 된대. 일반인들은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주고 가는 경우가 많은데 교회는 꼭 생색을 낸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건 주님이 뭘 하셨습니까? 오른손에 하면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거는 생색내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조용히 감당하면 그 일의 결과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결과의 복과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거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여러분 생색내서 내가 많은 걸 받으면 받을수록 하늘에서의 받을 상급이 적어집니다. 내가 이 땅에서 생색내지 않고 하는 게 받는 게 적으면 적을수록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상급으로 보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연보라는 거는 내가 기꺼이 내어놓고 돌아보지 않는 거예요.
자, 그 연보에 대해서 또 이야기하고 있는 구절이 로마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연보에 대해서 여러 군데서 얘기합니다. 십오 장 이십육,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인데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clears throat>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습니다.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여러분, 여기서 연보하는 것을, 헌금하는 걸 뭐라고 그랬습니까? 섬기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으니 내가 받은 은혜로 섬기는 게 마땅하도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으셨습니다. 그렇기에 내가 받은 은혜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 그게 연보요 헌금인 거예요. 그런데 이 로마서 십오 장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연보, 헌금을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된다 하십니까? 기쁘게 하라는 겁니다. 기쁘게 하라. 마지못해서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기쁜 마음으로 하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기쁘게 하다라는 말은 여러분 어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적극적으로 합니다. 그런데 내가 하기 싫은 일을 하려고 하면 소극적이 됩니다. 연보는, 헌금은 내가 기쁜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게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올해 이번에 이만큼의 소득이 있었고 내가 이렇게 살고 있고 내가 이렇게 건강하고 너무나도 기뻐서 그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주신 은혜가 이만큼이니 이 기쁨, 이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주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성경 우리를 가리켜서 빚, 빚진 자라고 합니다. 빚진 자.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 빚을 졌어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빚을 졌습니다. 그럼 빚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헌금은 여러분 내가 빚을 갚는 겁니다. 내가 받은 은혜, 여러분 하나님한테 어떻게 갚아요?
하나님이 지금 내 앞에 계시지도 않아. 여기 내가 예를 들어 하나님한테, 하나님 오늘 식사 대접할 테니까 좀 드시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양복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오늘 양복점 가시겠습니까? 백화점 한번 가시겠어요? 하나님 그러실 수 있습니까? 못 그러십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내가 받은 은혜는 누구한테 갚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갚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은혜에 감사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게 헌금의 그게 자세가 되는 거지요. 자, 그 다음에 이 헌금을 또 연보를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는, 어떻게 하는 건지 고린도 후서에 보면 또 사도 바울이 이 연보에 대해서 얘기한 장면이 나옵니다. 고린도 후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를 향하여 마게도냐 지방에 있던 교회들, 아가야라든지 여러 그 교회들이 헌금을 했는데, 예, 연보를 했는데 어떤 상황에서 연보합니까? 여러분, 우린 주로 연보할 때, 헌금할 때 어느 때 한다고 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십니까? 하나님, 내 사업 성공시켜 주시면 내가 그냥 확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내 교회 그냥 팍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분 그렇게 맘먹지 않습니까? 내가 소득이 많아지고 많이 벌고 내가 이러면 하나님 앞에 많이 번 만큼 내가 헌금하고 연보하겠다. 그런데 여러분, 실질로 보면 여러분 많이 번다고 헌금하는 게 아닙니다. 소득이 많다고 우리가 헌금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섬기던 교회도 이렇게 보게 되면 그 교회는 소위 재벌도 있었어요. 우리나라 매일 뉴스에 나오는 재벌도 있고. 근데 헌금하시는 걸 보면 다 이렇게 보면 그 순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그분들도 열심히 교회 헌금하고 뭐, 뭐 할 때마다 후원도 많이, 물론 많이 하셨어요. 근데 하여튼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면 여러분, 소득 순으로 헌금하지는 않습니다. 믿음 순으로 하는 거죠.
이 마게도냐 지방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했는데 상황을 어떻게 말합니까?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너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교회들이 돕는 교회들이 교회가 예산이 없었어요. 우리는 여러분, 사람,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산이 많아야 도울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뭔가 많이 갖고 있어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마게도냐 지방에 있던 교회들은 자신들도 가난했어요. 극심한 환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교회 상황이 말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말을도 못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그들은 기쁜 마음으로 풍성하게 연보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걸 칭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말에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 말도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일을 감당하는 걸 보면 교회가 예산이 있다고 감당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 있어야 감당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교회는 사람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몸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교회 일들은 우리가 예산이 요만큼 있으니까 요만큼 할 수 있구나. 우리가 지금 가난하니까 이건 못하는구나. 여러분, 교회 일은 그렇게 감당하는 게 아닙니다. 해야 될 일이면 우리가 가난해요. 가난하면 우리가 가난한 범위 내에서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기도하면서 감당하는 겁니다. 풍성하면 우리가 풍성한 만큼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풍성케 하셨으니 이 풍성한 것을 우리가 누리는 게 아니라, 우리만 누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지 하고 하나님의 삶을 감당하는 것. 가난하면 가난한 만큼, 풍성하면 풍성한 만큼 감당하는 것, 그게 진정한 연보요 헌금이지, 예산에 맞춰서 하는 건 그거는 성경에서 말하는 헌금에 사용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부분에 보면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거기도 보고 보면 마게도냐 교인들이 어떻게 이들에게 헌금하였는지를 나타내는 장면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읽어드릴게요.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이게 헌금하는 올바른 모습입니다. 기쁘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걸 사용하십시오 라고 하는 것, 여러분 그게 바로 진정한 헌금이고, 또 뭐라고 말합니까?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우리가 헌금을 사용하는 일은 성도를 섬기는 거예요. 교회 안에 어려운 성도들, 교회 안에 교육받아야 되는 성도들, 교회 안에 식사해야 되는 성도들, 여러 또 교회 바깥에 구제해야 되는 성도들, 그 수많은 성도들을 섬기는 것, 그게 바로 헌금하는 올바른 모습인 겁니다. 또 고린도후서 십팔 장 십 절을 보면 우리 헌금하는 또 다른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십 절을 보게 되면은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일을 얼마 동안 준비를 했다고요? 일 년입니다. 이 지금 마게도냐 지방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가 어렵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얼마 동안 헌금을 모았느냐면 일 년간 모았다라는 거예요. 일 년간. 하나님의 사명은 여러분 그저 한순간으로, 여러분 그저 이렇게 한 번, 여러분 이렇게 감당하는 게 아니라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지속적으로 그렇게 감당해 주는 겁니다. 우리도 참 감사한 게 저희 교회도, 여러분 실은 저희 교회가 우리가 예전부터 돕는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예전부터 돕는 교회들, 실은 많은 교회들에서 요즘에 코로나 이 상황으로 교회 예산이 어려워지자 선교들을 다 끊었어요. 그리고 예산들을 다 줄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우리 교회 주보 보시면 알지만 우리 교회는 이 코로나 기간 이후로 선교하는 지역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선교 금액을 줄이지도 않았어요. 한 번 하는 것보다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그렇게 오래도록 관심 가져주는 것, 여러분, 그게 진정한 헌금하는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이 헌금들, 이 헌금은 이 연보라고 하는데, 이 성경에서 이 연보는 그래서 교회, 지금 예루살렘 교회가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교회를 돕기 위해 특별하게 하였던 구제 헌금이었습니다. 그걸 지금 이런 모습 가운데서 이렇게 감당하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여러 헌금은 여러 가지들이 우리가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하나, 우리가 특별히 다른 사람들을 구제하고 다른 사람들을 돕고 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헌금의 한 종류입니다. 그리고 그 일은 우리가 헌금하고 연보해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이 일은 이 일 동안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사역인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연보하는 일, 헌금하는 이 일을 그저 우리는 대수롭게 생각하고 참여할 게 아니라 이 내가 하는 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요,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이루어질 것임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귀한 마음으로 이 헌금에 동참해야 되는 거예요. 더 헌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한 부분들은 이 뒤에 이 절부터 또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 부분들은 또 다음 시간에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들을 먼저 믿은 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저희들이 이 땅에 구원받은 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주님의 보혈이 아니었다면, 그 십자가의 그 고통이 없었다면 오늘 우리는 결코 주님 구원받은 자리에 서지 못했을 겁니다. 하나님, 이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이 은혜에 응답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헌금을 합니다. 우리가 헌금의 자세, 헌금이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헌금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